자, 오늘은요 사 번 출구 상봉역에 있는 먹거리집이라는 곳을 방문해 볼 건데요. 이게 순대국밥을 먹으러 계속 돌아다니다 보니까 성시경님이 방문했던 곳과 겹치는 곳이 종종 발생하고 합니다.
더운 날씨에도 국밥부 장관은 국밥을 먹습니다.
그래서 먹을텐데에 나왔던 멘트를 한번 재미삼아 한번 따라해 봤는데요. 먹을텐데의 효과 때문인지 오소리 감투라든지 수육이라든지 다 떨어졌더라고요. 오이는 커서 아삭아삭한 맛이 맛있었고요. 다만 오이가 커서 안 매울 줄 알고 먹었다가 혼났습니다. 저희는 그래서 순댓국이랑 제육볶음을 시켜서 먹기로 했어요. 순댓국 같은 경우에는 다른 곳보다 천 원, 이천 원 정도 저렴하더라고요. 어, 그리고 뚝배기에서 나오는 게 엄청 뜨겁게 달궈져서 나오는데요. 저는 뜨거운 음식을 잘 먹는 편이라 상관없지만
혀 천장 되면 맵 뜨겁잖아요. 아 뜨거.
여기는 다대기가 넣어서 나오더라고요. 저희는 이제 그런 걸 모르고 어쩔 수 없이 다대기를 빼고서 먹으려고 숟가락을 퍼서 그릇에 담고 있는 거예요. 저희는 이제 다양하게 먹는 걸 좋아하다 보니까 순한 맛, 그 다음에 매콤한 맛, 이렇게 다양하게 먹는 걸 좋아하거든요. 고추 있는 거를 다 투하를 했습니다. 맛있는 걸 먹겠다는 저 불타는 눈빛, 이 집중도로 해서 게임을 했으면 아마 프로게이머 될 수도 있었을 겁니다.
음, 맛있어요.
대체적으로 건더기가 커서 탱글탱글한 식감을 갖고 있고요. 그러다 보니까 씹는 맛이 좋았습니다. 저는 좀 싱겁게 먹는 편이긴 한데요. 다대기가 넣어져 있는 상태긴 하지만 새우젓을 몇 스푼 넣고서 먹는 게 더 나을 것 같더라고요. 여기는 그리고 양이 많기 때문에 혹시라도 다음 차를 생각한다면 특으로 큰 거를 하나 시키고 제육볶음 같은 걸 시키는 거를 추천드립니다. 순댓국집에서 원래는 제육볶음 같은 거 잘 안 팔거든요. 오히려 저는 순댓국보다 제육볶음이 더 맛있었습니다. 저희 동네에 영미식당이라고 해서 먹을텐데 나왔던 제육볶음 맛있게 하는 데가 있기 때문에 다른 곳을 찾지 않아도 됐었는데요. 안타깝게도 가게 주인이 바뀌면서 맛이 확 바뀌면서 제가 찾지 않게 됐습니다. 오랜만에 제육볶음 맛있는 데를 먹어서 좋았습니다. 제육볶음도 양이 많았고요. 큼지막한 고기의 한 점에다가 소주를 먹으면은 그게 바로 행복이죠. 그리고 제육볶음이 너무 고추장 맛이 안 나서 너무 좋았어요. 고추장 맛이 심하면은 텁텁할 수가 있거든요. 유튜브 하면서 재밌는 거는요, 친구의 표정이 다양하게 볼 수 있다는 건데요. 유튜버는 제가 아니라 친구가 했었어야 했나 봐요. 을 먹은 게 다 빨갛네요. 빨개.
뭐 알아? 콩콩반점 그 백종원 패러디? 졸라 잘 따라해서 너무 웃기게 따라했어. 음. 와, 이러면 안 되는데 막 이러고. <laughs>
자, 일 차를 다 끝나고 나서 온 곳은 용마갈비라는 곳입니다. 여기는 문을 열었는지 안 열었는지 모를 정도로 레트로 감성입니다.
그 달기만 한 그런 양념이 아니고.
달고 달디 달디 안냥념 안냥념이야. 우선은 여기는 메뉴가 여러 개가 있지가 않습니다. 이 양념갈비가 대표적인 메뉴고요. 정갈하게 나오는 김치와 파절임, 싱싱한 상추와 마늘까지 안 마실 수가 없는 조합인데요. 생각보다 맛이 평범했습니다. 사장님이 멀리서 보시고 저희가 어려 보였나 봐요. 내심 기분은 좋았어요. 고기를 구우면 구울수록 육즙이 배어나서 나오는 맛이 안 나오더라고요. 수분기가 없는 고기라고 할까요? 친구가 모자를 오랫동안 썼다고 <laughs> 영구 같네요. 영구. 영구 없다. 그래도 김치는 맛있었나 봐요. 저도 김치는 먹었을 때 저희 부모님이 담가주시는 시원한 김치 맛이 나와서 좋았고요. 아무리 고기 잘 먹는 친구라고 하더라도 이 갈비는 살리기가 어렵더라고요. 그래도 이때 비가 많이 왔었는데요. 가게에는 저희 둘밖에 없었고 고기를 구워 먹는데 옛 향수가 떠올랐습니다. 저희는 이제 고기 구울 때 바삭하게 구워 먹다 보니까요. 비가 오고 아무도 없다 보니까 이 소리가 에이에스엠알처럼 들렸습니다.